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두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어, 저번 주 우리는 우리를 보라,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을 보라 라고 못 걷는 그 걸인을 주목하여 바라보며 전한 그 베드로의 말로 마쳤습니다. 성령이 임한 베드로와 요한의 시선은 그 걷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걸인을 아테니죠. 그 영혼을 향한 주님의 시선을 가지고 바라보게 했고, 결국 그들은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 늘 지나가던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저 미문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거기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옆으로 비껴가지고 다른 곳으로 걸어가지요. 즉 저 미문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 미문 옆에 있는 가장 초라하고 비참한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채로 쪼그린 채 구걸하던 저 거리를 향해 그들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말한 겁니다. 사도행전 삼 장 사 절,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우리를 보라, 우리 안에 있는 그분을 보라. 그런데 걷지 못하는 장애를 가진 걸인은 우리를 보라는 베드로의 말에 그들을 본 게 아니라 다른 것을 생각하며 바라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삼 장 오 절을 함께 찾아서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아멘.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그 못 걷는 걸인이 바라보고자 했던 거는 그들을 통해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동전 몇 닢을 얻을까 하여, 은과 금을 얻을까 하여 베드로와 요한을 봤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시선과 필요는 오직 돈, 오직 동전 몇 닢에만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나를 보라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그 주님 자체가 아니라 우리는 주님이 주실 돈, 주님이 주실 축복, 물질을 바라보며 나의 욕심과 욕망 바라보며 구걸하듯 바라봅니다. 주님이 아닌 나의 욕심과 욕망, 물질을 구걸하며 살아가는 영적 걸인이 우리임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장면 속에 들어가 보면 여러분 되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오 절에 걷지 못하던 걸인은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그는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즉 동전 몇 닢을, 돈을 기대해서 봤는데, 그렇게 돈을 기대하고 봤던 걸인에게 바로 직방으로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돈을 바래서 쳐다봤던, 즉 은과 금을 원해서 쳐다봤던 걸인을 보고 베드로가 하는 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너한테 줄 돈은 나한테 없거니와. 바로 그 걸인의 기대를 완전히 무너지게 한 겁니다. 돈 때문에 봤더니 돈이 없답니다. 그 걷지 못하는 걸인이 완전 실망하지 않았겠습니까? 뭐야, 근데 왜 쳐다보라고 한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정말 유명한 말을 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 아, 사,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하나님은 그 걷지 못하는 그 걸인이 기대한 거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그가 전혀 기대하지 못한 것, 아니 살아가며 가히 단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것을 주시지요. 동전 한두 푼이 그가 그토록 원했던 은과 금이 주님의 응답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고자 한 것은 아예 새로운 그의 인생, 새로운 구원의 삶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기보다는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주님을 믿으십니까? 아멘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선 더 좋은 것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기도하셨나 봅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누구도 상상 못한 죽음을 넘어선 부활의 역사를 우리에게 목독해 하시지요. 우리는 늘 내 좁은 시각으로 내 눈앞에 있는 동전만 구합니다. 세상만 구합니다. 그리고 그 동전이 그 세상의 것이 나에게 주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실망하고 원망하고 하나님 없다고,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은, 하나님의 시선은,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의 높고 깊고 넓고 그 위대하신 뜻은 가히 우리의 좁디 좁은 눈과 비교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늘 구한 것은 내 눈앞에 보이는 저 동전, 내 눈앞에 비치는 내 눈앞에 보이는 저 세상의 은과 금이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는 비교도 되지 않는, 아니 상상도 해본 적 없는, 일평생 기대도 가져본 적 없는 새로운 걸음의 인생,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할 그 구원의 인생을 준비하고 계심을 우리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눈앞에 있는 동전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 너머에 주님이 주실 그 구원의 은혜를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을 통해 전개됩니다. 돈을 줄 것을 기대하며 바라본 저 걸인에게 베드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토록 유명한 말씀을 선포하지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네가 그렇게 바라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이 말을 고백한, 이 말을 선포한 베드로에게는 은과 금, 즉 물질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것, 나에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내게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랍니까? 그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랍니다. 여러분, 세상은 물질이 능력이라고 하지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라고 선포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세상은 물질이 능력이라 하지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라고 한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라고 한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여기서 짚고 넘어가 보죠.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은과 금이 큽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큽니까? 그렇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큽니다. 은과 금이 귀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귀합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귀합니다. 아멘입니다. 비교할 것도 없지요. 비교할 가치도 없습니다. 은과 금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할, 구원할 능력이 전혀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세상의 어떠한 죄인도 영원한 주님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게 할 유일한 능력이며 유일한 구원의 이름입니다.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 외에는. 여러분, 교회는 무엇을 주는 공동체입니까? 은과 금이 아니라 가장 귀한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전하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가득한 교회는 은과 금은 없어도요, 예수의 이름이 넘쳐나는 교회는 은과 금은 없어도, 즉 제대로 된 교회 공간도 없고 시스템도 없고 장비도 부족해서 막 불편하고 여름엔 덥고 겨울에는 추워도 그 안에 임재하시는, 그 안에 가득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그 교회의 예배는, 그 교회의 교제는, 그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뜨거움이 가득하고 뜨거운 예배가 살아나는 것을 봅니다. 근데 반대로 어떤 교회는요, 은과 금은 가득한데 교회도 엄청 크고 공간도 엄청 크고 의자도 완전 좋고 음향도 최고고 건물도 완전 큰, 즉 은과 금은 가득할지 몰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라 사람의 이름으로, 세상의 이름으로, 은과 금으로 가득 채워진 교회는 겉은 화려할지 몰라도 그 안은 그렇게도 냉정하고 그 안은 그렇게도 건조하고 메마르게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 중세시대의 교회 아니었습니까? 어마어마한 건물과 황금으로 뒤덮인 교회와 교황의 권위는 하늘을 찌르고 돈과 권력이 넘쳐나는 교회가 중세의 교회였는데 정작 그들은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은 잃어버렸지요. 그렇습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할, 그리스도인이 가지고 있어야 할 가장 귀한 이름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 내게 있어야 할, 우리에게 있어야 할, 우리 애능중앙교회에 있어야 할 이것, 이것은 오직 그 한 가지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의 능력이 이 땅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영혼을 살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늘의 본문과 연결해 볼까요? 베드로가 왜 은과 금이라는 말을 했는지를 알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과 연결하면 베드로가 왜 하필 그 앞에 은과 금이라는 말을 했는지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것은 그가 이 말을 했던 장소를 보면 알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한 곳은 다름 아니라 은과 금으로 장식되어 있던 저 미문 앞에서였습니다. 저 아름다운 문 앞에서였습니다. 그는 저 미문을 겨냥해서 이 말을 한 겁니다. 금과 은으로 장식돼 가지고 호화스럽게 포장된 저 미문처럼 껍데기는 화려할지 모르지만 그 안은 텅텅 메말라버린 형식만 남은 저 유대교를 빗대서 말한 겁니다. 실제 이 말을 한 장소가 어디 앞이었다고요? 미문 앞, 미문 앞이었답니다. 성전의 입구 역할을 하는 가장 사치스럽고 이십삼 미터나 되고 황금과 은으로 장식되어 있는, 황동으로 장식되어 있는 화려하게 장식된 저 미문 앞이었습니다. 바로 그 은과 금을 상징하는 저 미문 앞에서 베드로가 저 세상을 상징하는 저 미문 앞에서 이렇게 말한 겁니다. 은과 금으로 발린 화려한 성전의 미문이면 뭐하냐? 저 화려한 성전에 들어오지조차 못하는 저 불쌍한 영혼이 저 앞에 있는데, 저 걷지 못하는 장애인은 저 화려한 미문에 저 성전에 들어올 수조차 없는데, 저 불쌍한 영혼을 향한 사랑도, 저 불쌍한 영혼을 회복할 구원할 능력도 없는 겉만 번지르하게 화려한 은과 금이 발린 미문이 도대체 무슨 가치가, 무슨 필요가, 무슨 능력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그렇게 베드로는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그 은과 금을 상징하는 저 성전의 화려한 저 미문 앞에서 베드로는 반문하듯 말하는 겁니다. 그래, 나한테는 은과 금은 없다. 그래, 나에게 저 화려한 세상의 것은 없다. 그러나 그와는 비교도 안 되는 더 위대한 것이 내 안에 있다. 나는 저 유대인들처럼 아무런 사랑도 능력도 없는 채로 저 거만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너희에게 동전 몇 닢 주러, 내가 너에게 동전 몇 닢 주러 온 거 아니다. 그리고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만이 줄 수 있는 이것을 줄 것이라 말하죠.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내게 있는 이것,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이 유명한 말씀을 원어로 보면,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은 건 개역 개정이잖아요. 이 개역 개정 번역이 사실은 조금 틀렸습니다. 조금 틀린 뉘앙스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읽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에서 이름으로, 여기서 으로에 해당하는 헬라어 전치사는 엔입니다. 엔.
이 en을 원어에 맞게 직역하면 뭐뭐 안에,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in입니다. in, I N. 그러니까 헬라어로 en은 영어로 in입니다. in은 한국어로 해석하면 뭐라고요? 뭐뭐 안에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글 개역개정 성경의 으로라는 번역은 실제 원어가 담고 있는 의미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원문 그대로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이렇게 직역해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게 아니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일어나 걸어라, 이게 맞는 번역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일어나 걸어라. 아멘. 이것이 무슨 차이를 주냐고요? 이름으로와 이름 안에서가 무슨 차이를 주냐고요? 엄청난 차이를 줍니다. 걷지 못한 장애인이 자신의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일이 선행돼야 한다는 가장 중요한 영적 진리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 가정이 회복되는 것은 그냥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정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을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교회가 건강해지는 것은 그냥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는 것이 선행되어질 때 교회는 건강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병은, 우리의 상처는, 우리의 아픔은 그냥 고쳐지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상처와 아픔이 고쳐질 줄로 믿습니다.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회복되고 응답받는 역사가 우리의 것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그래서 아까 우리 설교하기 전에 기도하셨잖아요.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기도한 겁니다. 아멘입니까? 우리의 기도의 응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기도할 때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 달 어디 안에 있으셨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으셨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권력이라는 이름 안에 있으셨습니까? 욕심이라는, 욕망이라는, 은과 금이라는 이름 안에 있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 안에 아픔과 상처의 것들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거의 마무리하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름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름이라는 단어가.
특별히 유대 사회에서 이 이름이라는 단어는요, 그냥 우리가 출석 부르듯이 그냥 부르고 적는 그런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자, 출석 부르겠습니다. 양진철, 예, 양예나, 네, 뭐 그런 정도가 아니고요. 유대인에게 있어 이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 전체를 대표하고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식으로 양진철의 이름 하면 그 자체로 양진철의 이름만이 아니라 양진철이라고 한 전 존재를, 전 인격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이름은 그냥 예수, 예수, 예수 이렇게 이름으로 그냥 주문 외우듯이 주술, 주술하듯이 부르는, 부르면 효험이 나타난다 막 그런 이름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 자체가, 즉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 자체가 그 인격이, 그 권세가 내 삶의 영원한 이유가 되고 목적이 되었다는 고백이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그 단어 안에 함축되어 있다는 겁니다. 즉 내 안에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 그 말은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있다는 고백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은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하고 말하면 낫는다 하는 그런 주문 외우듯이 하는 그 주술적 이름이 있다는 게 아니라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가, 그 존재가, 그 권세가 내 안에 있습니다라는 신앙의 믿음의 고백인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권세가, 그분의 능력이 역사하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는 그동안 무엇이 있었습니까? 창조주이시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들의 이름이, 욕망과 불안의 것들의 이름이 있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름이 우리를 지배할 때 오늘 이후에 나타날 이 기적과도 같은 역사는 이 성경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내 사랑하는 자녀와 내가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이루어질 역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드로가 그가 가지고 있던 능력의 원천이었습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그 안에 있는, 내 안에 있는 이 이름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선포한 겁니다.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여러분, 그 이후에 이어질 기적은 이 못 걷는 걸인의 인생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는 기적 같은 구원의 역사로 펼쳐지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보았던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된 또 한 가지의 또 메시지들이 있거든요. 그것은 여러분, 제가 시간 관계상 다음 주에 삼 장 육 절부터 해서 다시 오늘 봤던 이 삼 장 육 절의 메시지를 연결해서 다음 주에 함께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어질 메시지를 <laughs> 기대하십시오. 오늘 여러분 안에, 이번 한 주 여러분 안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눈앞에 동전과도 같은 눈앞에 은과 금을 바라보고 쪼그린 채 살아가는 영적 앉은뱅이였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좁은 우리의 시선과는 비교도 안 될 은혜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름 안에서 일어나 걸어라 선포했던 베드로 안에 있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우리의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